2025년 10월에는 50년 호랑이띠에게 새로운 힘이 솟아나는 큰 행운이 찾아옵니다. 긴 세월 속에 겪은 무거운 마음들, 지쳐서 힘들던 순간들, 그 모든 것이 부드럽게 풀리는 기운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두운 구름 뒤로 햇살이 비추듯 삶의 길이 환해짐을 느끼시게 될 거예요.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시면 마음의 평화를 찾는 방법과 운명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비밀들을 차근차근 풀어드릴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며 아래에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생각도 나눠주시면 기쁘겠습니다. 그럼 50년생 호랑이띠의 이번 10월 운의 전체 흐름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봄을 지키는 불의 기운이 깊게 스며드는 시기로 본인의 내면에서부터 뜨거운 동기가 조용히 일어나는 때입니다. 특히 을사년의 불사화 에너지와 병술달의 불기운이 서로 어우러져 마음속 열정과 의지가 한층 강하게 진동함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무속신앙에서 기운의 순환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뜻은 자연의 기운들이 쉼없이 돌며 우리 삶을 지킨다는 의미입니다. 50년생 호랑이띠님은 이런 순환 속에서 그 어떤 난관도 새로운 활력으로 바꾸는 저력이 이번 달에 더욱 도드라질 것입니다. 사주팔자에서 불의 기운은 성장과 변화를 상징하기에 이번 달은 내적 재충전과 새로운 도전을 동시에 맞이하는 좋은 때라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불에는 정기라는 말이 있는데 정기는 불의 가장 강한 힘으로 이를 받은 분들은 자신감과 진취성이 크게 깨어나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달 호랑이띠의 가장 큰 장점은 강한 불기운에 힘입어 오랫동안 참고 견뎌온 일들이 드디어 활짝 피어나는 기회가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무속적으로 천지화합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는 하늘과 땅의 기운이 어우러져 좋은 결과를 불러오는 뜻입니다. 이번 달은 마치 천지화합처럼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삶이 환하게 빛나는 시기이기에 희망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굳게 지키는 것이며 작은 일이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완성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수신이라는 말이 있는데 수신은 몸과 마음을 다스리며 기운을 순조롭게 만드는 행위를 말합니다. 건강과 마음 챙김에 신경 쓰면 자연스레 운의 흐름도 좋아져 좋은 결과가 배가 될 것입니다. 이번 달 여러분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그동안 답답했던 인간관계에서 새로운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는 불의 기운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벽을 녹여 진정한 소통과 이해를 낳기 때문입니다. 이런 변화는 우정뿐 아니라 가족과 사회생활에도 큰 기쁨과 안정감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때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나 뜻밖의 기회입니다.
불기운이 닭동산처럼 활활 타오를 때 새로운 만남은 성장의 씨앗이 되기에 망설임 없이 나서야 행운을 잡을 수 있습니다. 무속신앙에서 귀인이라는 말은 어려움 속에 도움을 주는 길상이라는 의미인데, 이번 달은 귀인의 힘이 더욱 강하게 작용하므로 주변의 도움을 적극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긍정적인 방향에서 보자면 지나친 자기 과신으로 지친 몸과 마음을 돌보지 않는 것인데, 불기운이 너무 강하면 스스로를 지나치게 몰아붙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잠시 멈추어 숨을 고르고 자연의 이치에 맞게 천천히 걸음을 조절하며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성공의 바탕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이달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하늘과 땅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지며 깊은 조화를 이루는 시기로 을사년의 땅 기운과 병술달의 불기운이 만나 힘을 합쳐 호랑이띠 특유의 강인하면서도 따뜻한 성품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무속적으로 천지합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는 하늘과 땅의 기운이 서로 합하여 좋은 기운을 만들어내는 뜻입니다. 이 시기 호랑이띠의 기운과 병술달의 기운이 천지합을 이루어 운이 크게 상승하는 달로 풀이됩니다. 이 달의 사주와 띠의 월복을 살펴보면 병술달의 불기운은 호랑이띠가 가진 봄철의 나무 기운과 상생하여 이로 인해 내면의 활력이 충만해지고 새로운 시작이나 변화를 성공적으로 이끌 힘이 생깁니다. 즉, 무속신앙에서 말하는 용신의 뜻처럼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보완하는 역할을 하는 기운으로, 이는 병술달의 불이 호랑이띠의 나무를 잘 돌보는 비옥한 흙과 같아 좋은 열매를 맺게 하는 이치와 같습니다. 이 달 호랑이띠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좋은 점은 그동안 잠재되어 있던 능력들이 자연스럽게 밖으로 드러나며 주변의 긍정적인 관심과 도움, 협력이 따르는 점입니다. 특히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와 조화가 꽃피어 심리적 안정과 함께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따라서 이 달에는 겁내지 말고 자신의 진심을 표현하며 새로운 일에 도전하거나 인간관계를 넓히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실행해야 할 것은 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주변과 깊이 소통하는 일입니다. 무속적으로 말하는 기신을 멀리하고 희신과 용신을 가까이 하는 방법인데, 이는 자신의 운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길입니다. 또한 자신에게 주어진 인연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인간관계에 진심을 담아야 더욱 큰 복을 받게 됩니다. 이 달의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몸과 마음이 조화를 이루며 건강이 증진되고 행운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현상입니다. 이는 병술달의 불기운과 호랑이띠의 나무기운이 서로를 돕는 상생의 관계에서 비롯되며 예전보다 더욱 활기찬 생활과 밝은 미래를 암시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요 인연이 새롭게 맺어지거나 오래된 인연에서 뜻밖의 도움이나 기회가 찾아오는 순간입니다. 이때는 반드시 직감과 마음의 소리를 신뢰하고 행동으로 옮겨야 큰 변화와 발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이라면 변화의 흐름 속에 너무 서두르거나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속적으로 말하는 운의 흐름을 잘 따르는 것이 중요한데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임하면 오히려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립니다. 조심해야 할 일을 긍정적으로 보면 자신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부담을 덜어내는 기회로 삼아 내면의 힘을 더욱 단단히 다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제 50년생 호랑이띠의 10월 재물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을사의 해, 병술의 달은 불과 흙의 기운이 어우러진 시기로 사주에 따르면 불은 열정과 생기를 뜻하고 흙은 그 열정을 살찌우는 땅과 같습니다. 호랑이띠는 봄철의 나무 기운을 주로 가지는데 이번 달의 달 기운과 어우러져 봄의 기운인 나무가 불을 만나 활활 타오르는 모습과 같아 재물운이 매우 활발해집니다. 무속적으로는 용신이라는 말이 있는데 용신은 우리 사주에서 부족하거나 조화가 필요한 기운을 뜻합니다. 이번 달을 기준으로 봤을 때 호랑이띠의 용신이 불과 흙으로 보완되어 한층 더 든든한 기운을 만들어내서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게다가 열정과 근면의 상징인 불기운이 강한 병술달은 열매가 익는 가을과 맞물려 좋은 결과를 맺게 합니다. 이번 10월 호랑이띠에게 가장 빛나는 점은 자신의 재능과 열정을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기회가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불기운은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 협력과 지지를 이끌어내는 힘을 주며 흙기운은 그 열정을 차분히 다듬어 실질적인 성과로 연결시키게 돕습니다. 무속적으로 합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합은 서로 보완하는 오행끼리 힘을 합쳐 좋은 기운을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병술달과 호랑이띠의 조합은 정확히 이 합의 관계로 서로 힘을 북돋아주는 좋은 조합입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는 일이나 사업, 투자에서 좋은 기회를 만나 실질적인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건강과 마음을 돌보는 일입니다. 병술달의 흙 기운은 바탕을 단단하게 다져주는 역할을 하지만 흙이 너무 무거우면 몸과 마음이 무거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속적으로 형이라는 말이 있는데 형은 서로 다투는 오행의 갈등으로 몸과 마음의 균형이 깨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런 갈등을 방지하려면 꾸준한 휴식과 명상, 가벼운 운동을 통해 에너지를 잘 순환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불과 흙의 과잉을 막기 위해 물기운이 부족하지 않도록 물을 충분히 마시고 자연을 가까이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뜻하지 않은 재물 획득이나 경제적인 지원을 받는 경우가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이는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로운 합비의 힘과 열정이 실질적인 결실로 이어지는 결과입니다. 또한 무속적으로 귀인이라는 분이 찾아오는 시기이니 뜻밖의 도움과 좋은 인연이 경제적 기회를 더욱 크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귀인은 때로는 말로, 때로는 행동으로 우리를 도와주니 마음을 열고 주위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갑작스러운 제안이나 새로운 사업 기회가 들어오는 순간, 그리고 평소와는 다른 좋은 기운이 감도는 순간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기운을 희신이라 하는데, 희신은 좋은 기운이 우리를 돕는다는 뜻입니다. 특히 이번 달 병술의 기운이 힘있게 작용하는 시기이니 좋은 기회가 오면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이 기운을 잡으면 평소보다 더 큰 성과와 재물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있지만 그것을 앞두고 미리 준비하는 것이 긍정적인 길을 열어줍니다. 병술달의 불기운은 때로 너무 강해져 신중함을 잃을 수 있는데 무속적으로 기신이라 부르는 조심해야 할 기운이 함께 있으니 지나친 욕심이나 충동적인 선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더 세밀한 계획과 주변의 조언을 받아들임으로써 더욱 큰 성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길입니다. 이번 달은 내 안의 열정과 신중함을 조화롭게 균형 잡는 연습을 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제 50년생 호랑이띠의 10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10월은 불과 흙의 기운이 어우러진 달로 강한 불기운이 흙을 돕는 생하는 모습이 두드러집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 보면 10월의 불기운은 병화라 호랑이띠의 나무 기운을 자극해 활력을 불어넣으며 술의 토 기운과 병화가 만나 새로운 힘을 창출하는 모습입니다. 무속적 관점에서 보면 이번 달은 기운의 조화가 마음의 평안과 재물운의 상승으로 연결되는 때로 이 조화가 바로 횡재수의 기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0월의 사주와 호랑이띠가 가진 생명력 넘치는 에너지가 서로 응답하여 큰 재물이 들어오거나 뜻밖의 선물이 찾아오는 기운이 왕성하니 마음을 활짝 열고 작은 기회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의 가장 큰 장점은 긍정적인 활력과 추진력이 평소보다 더욱 강해져 대인관계와 경제활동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무속인들이 말하는 용신의 기운이 달과 띠 사이에서 조화를 이루어 부족했던 부분을 보완하고 오히려 힘을 배가시키는 결과라 할 수 있지요. 그러므로 이번 달에는 자신의 능력을 믿고 적극적으로 새로운 일이나 모임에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꼭 해야 할 일로는 주변 사람들과 소통을 활발히 하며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는 것입니다. 이는 무속신앙에서 말하는 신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 좋은 운을 불러들이는 길이 됩니다. 또한 사주명리학에서는 이러한 대인소통이 기운의 순환을 돕는 중요한 통로로 보기도 합니다. 이달에 특히 일어날 좋은 일은 뜻밖의 금전적 기회와 건강의 회복입니다. 평소 몸이 답답했던 부분이 가벼워지고 오랫동안 미뤄왔던 소원이 이루어지며 재물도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흐름이라 대인관계 속에서 복이 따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따뜻하고 관심이 집중될 때입니다. 이러한 순간은 우주의 기운이 내게 좋은 메시지를 전하는 징조로 작은 호의라도 소중하게 여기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큰 행운으로 연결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자신감을 잃지 않고 지나친 걱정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이번 달의 기운은 이미 충분히 힘이 있으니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무속신앙에서 말하는 의지의 등불을 켜듯 자신의 중심을 잡아야 좋은 운이 계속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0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산의 기운과 바람의 기운이 함께 어우러지는 시기여서 몸과 마음 모두 풍요로움 속에 있으면서도 신중함이 필요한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10월의 병술의 달 기운은 강한 불의 기운을 품고 있지만 땅을 단단히 다지는 흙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몸의 기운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나무 기운으로 맑고 활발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달에 사주 기운과 만나면서 건강이 한층 더 좋아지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무속에서는 이 달의 기운이 화생토라고 하여 불이 흙을 생하고 흙이 다시 불을 키우는 선순환의 기운으로 몸을 보호하고 기운을 채우는 힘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따라서 50년생 호랑이띠는 이번 달에 심신이 튼튼해지고 안정감을 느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좋은 점은 자신만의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음에도 주변의 조력과 자연의 조화 속에서 균형 잡힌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마음의 평화가 신체의 건강으로 이어지고 가벼운 산책이나 자연 속에서의 명상 등이 큰 도움이 됩니다. 한 가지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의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세심하게 관찰하여 무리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무속에서 말하는 기신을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한데 이는 몸의 약한 부분을 살피고 과도한 긴장이나 스트레스를 피하는 지혜로 해석됩니다. 또한 건강을 지키기 위해 가벼운 체조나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며 마음속의 불안을 다스리는 명상 시간을 꼭 가져야 합니다. 이 달에는 새로운 좋은 일이 생기기 쉬운데 이는 오행의 상생의 법칙에 따라 자신에게 부족했던 기운들이 채워지고 인연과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선친이나 주변 어른들의 덕이 더 깊이 흐르며 이런 기운은 큰 힘이 되어 일상의 활력으로 작용합니다. 중요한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마음의 평온함이 깊어지고 일상 속의 작은 축복을 발견하는 순간이며 이는 건강 회복과 새로운 인연을 의미합니다. 이 신호를 놓치지 말고 감사와 긍정의 마음으로 맞이하는 것이 복을 키우는 길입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라보면 과도한 열정으로 인한 피로 누적이나 마음의 과민 반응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는 스스로를 더 돌아보고 다독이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자기 자신에게 따뜻한 말과 충분한 휴식을 허락하며 내면의 균형을 맞춰가는 법을 익히면 오히려 더욱 강해지고 건강해지는 시기입니다.